자, 자동차 산업의 거인 폭스바겐이 지금 아주 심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래를 걸고 던졌던 거대한 승부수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위기에 빠졌는데요. 오늘 이 퍼펙트 스톰의 한 가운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요, 정말 충격적인 발표 하나였습니다. 바로 회사 역사상 처음으로 공장을 닫고 많게는 이만 오천 명의 직원을 내보낼 수도 있다는 계획이었죠.
근데 여러분, 폭스바겐이 그냥 그런 회사가 아니잖아요. 전 세계 직원이 육십팔만 명에 달하는 명실상부한 세계 이 위 자동차 제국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어떻게 이런 거대 기업이 이토록 위태로운 지경까지 오게 된 걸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까지 역사적인 일이냐면요. 폭스바겐이 무려 팔십칠 년 동안 독일 공장을 단 한 번도 닫은 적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맺은 특별한 노사협약으로 이천이십구 년까지는 고용을 보장하기로 약속까지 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삼십 년 가까이 정말 철옹성 같았던 그 약속이 깨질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이건 경영진이 지금 상황을 얼마나 심각하게 보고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분명한 신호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위기의 첫 번째 단서부터 찾아볼까요? 그건 바로 회사의 효율성, 아, 정확히 말하면 비효율성을 보여주는 숫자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문제가 확 와닿으실 겁니다. 경쟁사인 도요타는요, 폭스바겐보다 훨씬 적은 직원으로 더 많은 차를 만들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폭스바겐이 오랫동안 앓아온 고질적인 과잉 인력 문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런 비효율은요, 당연히 수익성 문제로 직결됩니다. 그룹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폭스바겐 브랜드 자체의 영업이익률이 고작 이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건 뭐 포르쉐나 아우디 같은 럭셔리 브랜드가 벌어서 그룹 전체를 먹여 살리는 그런 기형적인 구조가 되어버린 겁니다.
근데 문제가 여기서 끝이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이런 내부적인 문제가 외부 충격이랑 만나면서 위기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거든요. 폭스바겐한테는 심장과도 같은 가장 중요한 두 시장이 지금 동시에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먼저 안방인 유럽 시장부터 볼까요? 팬데믹 이전이랑 비교해서 자동차 판매량이 무려 십삼 퍼센트나 줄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차는 만들어놨는데 팔리지가 않아서 쌓여있는 차가 오십만 대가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한편 한때 폭스바겐의 캐시카우 역할을 톡톡히 했던 중국 시장은 상황이 훨씬 더 심각합니다. 중국 소비자들이 자국 전기차 브랜드로 정말 무섭게 갈아타면서 시장 점유율이 말 그대로 폭삭 주저앉은 거죠.
자, 이렇게 믿었던 시장들이 흔들리니까 폭스바겐은 미래를 위한 승부수를 던집니다. 바로 전기차로의 완전한 전환이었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거대한 도박이 아직은 성공과는 거리가 좀 멀어 보입니다.
이 지점에서 경쟁사인 도요타와 전략이 완전히 갈리는 게 정말 흥미로운데요. 도요타가 돈 잘 버는 하이브리드에 집중하면서 안정적으로 가는 동안 폭스바겐은 아직 불확실한 순수 전기차 시장에 말 그대로 올인을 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야심찬 계획이 제대로 발목을 잡히고 맙니다. 미래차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핵심 소프트웨어 카리아드 개발이 계속 늦어지는 거예요. 결국 이것 때문에 포르쉐 마칸 전기차 버전 같은 정말 중요한 신차 출시가 몇 년씩이나 밀려버리는 사태까지 온 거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노조에서는 당연히 불만이 터져 나오죠. 이건 경영진의 전략 실패다 라고 콕 집어서 비판하는 겁니다. 아니, 다른 회사들은 하이브리드로 지금 돈을 쓸어 담고 있는데 왜 그걸 무시하고 아직 돈도 안 되는 전기차에만 목을 맸냐는 거죠.
물론 전임 씨이오 같은 경영진 쪽에서는 아니다, 우리도 티구안, 파사트 같은 주력 모델에 하이브리드 버전 다 있다고 반박합니다. 하지만 이런 논쟁 자체가 뭘 보여주겠어요? 폭스바겐 내부에서 전기차와 하이브리드를 놓고 얼마나 우왕좌왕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셈이죠.
자, 그럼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면 결국 대대적인 개혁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폭스바겐의 가장 큰 딜레마가 드러납니다. 바꾸고 싶어도 바꿀 수가 없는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 중심에는 바로 폭스바겐 법이라는 아주 특별한 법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공장을 닫는다거나 하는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주주 팔십 퍼센트가 찬성해야만 가능하도록 못을 박아놓은 법이에요. 사실상 큰 변화는 하지 말라는 얘기나 다름없죠.
근데 이 법이 왜 이렇게 강력하냐면요. 폭스바겐 본사가 있는 니더작센 주 정부가 지분을 이십 점 삼 퍼센트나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생각해보세요. 팔십 퍼센트 찬성이 필요한데 이십 점 삼 퍼센트가 반대하면 절대 통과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지역 일자리를 지켜야 하는 주정부가 실질적인 거부권을 꽉 쥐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요. 과거에 씨이오까지 갈아치울 정도로 막강한 힘을 가진 노조, 그리고 거부권을 가진 정부, 여기에 당장이라도 대규모 구조조정을 해야 한다는 경영진, 이 세 세력이 한치의 양보도 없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정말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말 그대로 퍼펙트 스톰인 거죠. 경쟁하기에는 너무나 비효율적인 몸집, 실패로 돌아가고 있는 미래 전략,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 꼭 필요한 변화마저 가로막는 정치적인 구조까지 이 모든 게 한꺼번에 폭스바겐을 덮친 겁니다.
결국 폭스바겐의 이 위기는요, 단순히 한 자동차 회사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신의 화려했던 과거와 성공의 역사에 갇혀버린 거대 기업이 과연 이 급변하는 미래의 경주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건 어쩌면 자동차 산업 전체, 아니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아주 무거운 질문일지도 모릅니다.